안녕하세요. 차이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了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진짜 이 了가 사용을 하기에도 조금 까다로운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 정말 <laughs> 배우면 배울수록 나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내가 분명히 이렇게 배웠는데 이렇게 문장을 보고 하다 보면은 어, 이게 이 자리가 아닐 텐데 싶기도 하고 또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싶기도 하고 정말 정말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는 두, 두 개가 나와? <laughs> 약간 이런 거 있죠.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예문을 통해서 몇 가지 예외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그 혼란스러움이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了의 예외적인 상황, 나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了에 대해서 예외가 되는 몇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이 了가 무조건 술어 뒤에 오는 경우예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了가 완료를 나타낼 때는 이제 술어만 있으면 술어 뒤에 오면 되겠지만 목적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 목적어에 수식어가 붙었느냐 안 붙었느냐에 따라서 술어 뒤에 올 수도 있고 문장 끝에 올 수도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 了가 변화를 나타내는 경우에는 문장 끝에 왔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거 전부 다 상관없이 무조건 술어 뒤에 오는 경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예문을 쭉 한번 봐보세요. 자, 마지막 예문은 제가 첫 번째 了 영상에서 질문으로 올라왔던 댓글에 있던 예문을 가지고 와본 겁니다. 자, 첫 번째 예문은 我明天买了书就去找你. 나는 내일 책을 사고 나서 바로 너를 찾으러 가겠다. 너를 만나러 가겠다. 두 번째는 我昨天写了日记就睡觉了. 나는 어제 일기를 쓰고 나서 바로 잤다. 세 번째는 有了这台新电脑，我就再也不用去网吧了. 이 새 컴퓨터가 생기고 나서 나는 再也를 다시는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다시는 피씨방에 갈 필요가 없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자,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我买书，我写日记，有这台新电脑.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买나 写 같은 경우는 완료가 되죠. 그리고 목적어의 수식어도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了가 문장 끝에 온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술어 뒤에 이렇게 와 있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완료가 될 수 없는 거잖아요. 변화이기 때문에 문장 끝에 와야 되는데 이번에도 了는 술어 뒤에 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세 문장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
바로 뒤에 이어지는 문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了가 문장 끝에 오지 못하고 무조건 술어 뒤에 와줘야 돼요. 무조건. 왜냐하면 문장의 맨 끝에 이렇게 了가 오게 되면은 마침표가 꽝, 꽝, 꽝 찍어지는 거예요. 문장이 여기서 끝나야 돼요. 뒤에 다른 문장을 이어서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술어 뒤에 了를 놓으면 이 뒤에가 열려 있거든요. 다른 문장이 와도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네, 이것저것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술어 뒤로 了를 붙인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이때 뒤에 붙어오는 문장들은 대부분이 앞 문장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거나 아니면 연동되는 문장일 거라는 거 여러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도 了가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이 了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이야기하고 가면은, 자, 여기에 있는 了는 잤다. 그죠? 완료를 나타내는 거고요. 여기는 不用去, 그냥 가는 게 아니라 不用去, 갈 필요가 없다니까 이건 완료 안 되죠, 여러분. 그래서 갈 필요가 없게 되어버렸다. 이거는 또 변화를 나타내는 了입니다. 요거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了가 술어 뒤에 와야 되는 두 번째 경우는 바로 이겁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물론 이제 뒤에 문장이 연결이 되어 있긴 하죠. 근데 그것보다도 여러분이 요거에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要是,要是, 만약에 라는 건데요. 미래를 가정해서 이야기하는 문장 있잖아요. 그럴 때도 여러분은 이 了를 무조건 술어 뒤로 이렇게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자, 첫 번째 예문 보시면은 我要是有了信用卡就要买名牌包. 내가 만약에 신용카드가 생긴다면 미래 가정이죠. 자, 바로 名牌包, 명품 가방을 살 것입니다. 我要是当了老板, 내가 만약에 사장님이 된다면 미래 가정이죠. 就要搬办公室, 바로 사무실을 옮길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미래를 가정하는 문장을 만들 때도 술어 뒤에 了를 넣어야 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예외 상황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바로 了를 생략하는 경우예요. 자, 어떨 때 了를 생략하냐면요. 첫 번째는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자, 일단 예문부터 볼게요. 我每天早上运动. 나는 매일 아침 운동을 합니다. 我常常给他打电话. 나는 자주 그에게 전화를 겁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 每天 매일이 있고요. 常常 자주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여러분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나 습관처럼 자주 하게 되는 그런 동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了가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거는 우리가 한국말로 해봐도 여러분 완료의 그런 의미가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 이제 여러분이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밑에 보시면 이 경우에서의 또 다른 예외인데 每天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了가 있어요, 여러분. 네, 이거는 왜 그런 거냐면은 이 每天하고 연관이 된 게 아니라 이 동작 덩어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매일 밥을 먹거나 매일 과일을 먹거나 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매일 밥을 먹고 난 후에 과일을 먹는 이 행동 덩어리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때 요 앞에 문장은 완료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了가 붙은 겁니다. 이런 경우는 또 예외라는 거, 무조건 每天이나 常常 같은 요런 부사들만 딱 보고 결정 지으면 안 된다라는 거, 네, 요것도 여러분 한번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 了를 생략하는 경우 두 번째입니다. 요거 한번 봐보세요. 요 예문들 쭉 한번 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예문부터 보도록 할게요. 当时他跟我说我怕水. 그때 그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나 물 무서워해. 为什么？他很好奇地问. 왜? 그는 호기심 있게 물었습니다. 张丽回答这儿没有答案. 짱리가 대답했습니다. 여기에는 답이 없어요. 자, 이 세 문장의 공통점은 뭐예요, 여러분? 전부 다 이렇게 쌍따옴표가 있죠. 그리고 상대방이 한 말을 직접적으로 그대로 가져다가 인용을 했어요. 그럴 때는 말했습니다, 물었습니다, 대답했습니다. 了가 필요할 것 같아도 了를 쓰지 않습니다. 이거는 정말 실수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주시고, 이것도 여러분 이 예외의 경우의 예외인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쌍따옴표도 있고 직접적으로 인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了가 붙어 있죠. 왜 그런 거냐면은 뒤에 이렇게 동작의 횟수를 나타내는 동량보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네, 동량보어, 동작의 횟수라는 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럴 때는 이제 또 了가 필요합니다. 리쥔이 말했습니다가 아니라 리쥔이 한마디 말했습니다. 간단하게 한마디라고 해석을 할게요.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이때는 了가 필요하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了는 여러분 문법과 관련된 거는 문법하고 세트로 보면 좋다고 했었잖아요. 이런 동량보어나 시량보어는 특히 了와 함께 세트로 잘 공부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해당 문법 배우실 때 了랑 같이 배우게 되실 거예요. 네, 자, 요거는 여기에 꼭 필요한 그런 부분이라 동량보어지만 살짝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了를 생략하는 경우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예문이 있습니다. 리나 刚毕业还没找到工作. 리나는 막 졸업을 했고요. 아직 직업을 찾지 못했습니다. 他们刚结婚还没买房子. 그들은 막 결혼을 했고요. 아직 집을 사지 못했습니다. 자, 여기에 공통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刚이 있다라는 건데, 이것 말고 또 하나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 刚 뒤에 있는 동사들이 비지속 동사라는 거예요. 지속될 수 없는 동사입니다, 여러분. 네, 어떤 게 지속될 수 없다라는 거냐면 졸업하다, 결혼하다. 졸업은 한번 딱 하면 끝나는 거고 결혼도 한번 딱 하면 끝나는 거지 한 달 동안 졸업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 년 동안 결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비지속 동사예요. 이렇게 刚하고 비지속 동사가 함께 쓰일 때는 了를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다라는 거 요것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了를 생략하는 네 번째 경우인데요. 예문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我决定去美国工作. 나는 결정했습니다. 뭘 결정했어요? 去美国工作. 미국에 가서 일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他拒绝去相亲. 그는 거절했습니다. 미팅하러 가는 것을 거절을 했어요. 자, 여기에 공통점은 뭐냐면은 일단 决定하고 拒绝 요 동작을 썼는데, 자, 이렇게 결정하다, 거절하다 이런 동사들이 주로 오긴 하는데 이럴 때 공통점이 뭐냐면은 이 목적어 부분 있잖아요. 나는 결정했습니다. 이러이러하기로. 그는 거절했습니다. 이러이러하는 것을. 자, 이 부분이 목적어잖아요. 근데 목적어 부분이 그냥 단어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술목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에 가서 일을 한다. 가서 소개팅을 한다. 전부 다 이렇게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럴 때도 了를 쓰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에요. 다섯 번째 了를 생략하는 경우인데요. 예문부터 살펴보면은요. 我喜欢吃东西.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我希望你过好日子. 저는 당신이 하루하루 잘 보내기를 희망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 여기에 보이시는 喜欢이나 希望처럼 이렇게 심리를 나타내는 동사나 아니면은 뭐 认为 이렇게 좀 뭔가 판단을 나타내는 그런 동사들은 또 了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근데 딱 봐도 완료도 안 되고 변화도 안 되고 약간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쓸 수 없는 게 아니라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위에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도대체 무슨 경우야? 하고 여러분이 놀라실 만한 거. 자, 일단 여러분 여기 보시면 我买了衣服了. 나는 산다. 옷. 자, 완료가 될 수 있고 목적어에 수식어도 안 붙어 있어요. 그럼 문장 끝에 了 하나만 붙어 있으면 되는데 왜 了가 이렇게 두 개나 붙었을까? 자, 그때는 여러분 결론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了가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두 개가 온 경우에는요. 좀 뭔가 상대방의 주의를 환기시키면서 조금 더 내 말을 잘 전달을 하는 그런 강조하는 듯한 그런 어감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꼭 이렇게 써야 할 경우는 없는 거죠. 그런 어감을 살리고 싶으면 둘 다 써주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다, 그냥 평범하게 이야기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네, 了를 하나만 써주면 되는 거고, 이때는 이 목적어에 따라서 어떤 걸 써야 될지 여러분이 골라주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두 번째 예문 한번 봐보세요. 자, 두 번째 예문 보시면은 我们已经喝了三瓶啤酒了.
우리는 이미 마셨다 세 병의 맥주를. 자, 요거 같은 경우도 여러분 우리는 마신다 세 병의 맥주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럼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동사가 완료가 될 수 있는 동사고 그 다음에 목적어에 수식어가 붙었기 때문에 술어 뒤에 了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런데 또 了가 하나가 더 붙었어. 그러면 왜일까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단순한 경우가 아니라 여기 이렇게 수량을 나타내는 게 붙어 있잖아요. 네, 수량을 나타내는 게 없을 때는 요 경우로 여러분이 보시면 되는데 수량을 나타내는 게 있을 경우에는 이 동작이 아직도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원래는 이렇게 하나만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我们已经喝了三瓶啤酒. 우리는 이미 맥주 세 병 마셨어요가 되는 건데 了가 하나가 더 붙어요. 그러면은 우리 이미 맥주 세 병째 마시고 있어요. 세 병 마셨고 아직도 마시고 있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경우 여러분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잘 봐보세요. 我们去星巴克喝咖啡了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여러분, 我们 우리가 去星巴克喝咖啡. 자, 연동이 되고 있죠. 그죠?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를 마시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동작이 연동돼서 일어났어요. 자, 그럴 때는 여러분 이 了를 앞에 동작에도 넣고 뒤에 동작에도 넣고 하는 게 아니라 뒷동작에다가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네, 이거는 하나의 동작 덩어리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연결해서 뒤에서만 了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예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이 헷갈릴까봐 요것도 같이 넣어둔 건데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스타벅스에 가서 마셨어요. 무엇을? 음료를 마셨는데 그냥 음료가 아니라 가장 비싼 음료를 마셨대요. 그렇기 때문에 了는 뒷문장에다 넣는다고 했잖아요. 이때도 여러분 완료가 될 수 있는 건데 목적어에 수식어가 붙었죠. 그럼 이때도 了의 위치 골라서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는 그냥 커피니까 문장 끝에 넣었지만 이거는 그냥 음료가 아니라 가장 비싼 음료 수식어가 붙었기 때문에 여기에 了가 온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동되는 문장이 아니라 겸어문에서도 이 了는 뒷동작에만 넣어주면 되는데요. 겸어문에 대해서는 지금 깊게 설명하지 않을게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자, 시키다라는 요 让이라는 동사가 대표적이니까 요것만 잘 봐두시면 됩니다. 자, 시키다라는 이 동사를 사용을 하실 때는 여러분 문장 순서가 누가 시켰습니다. 누구에게 무엇하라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 선생님께서 시켰습니다. 우리에게 단어를 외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시키다도 있고 단어를 외우다도 있어요. 여기에서 둘 다 了를 넣느냐? 아닙니다. 뒤에 있는 거에다가만 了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背单词了 해가지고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단어를 외우라고 시키셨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이 여기까지 보시면은 웬만한 예외되는 상황에서는 당황하지 않고 여러분이 잘 대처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백 퍼센트 다 알려드린 거는 아니지만 꼭 필요한 것들은 전부 다 가지고 와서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了가 계속 나온단 말이죠. 그럴 때는 여기까지도 여러분이 봐주시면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임박태인데요. 임박태라는 거는 이 동작이 점점 임박해 오고 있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석하면은 이 동작이 곧 일어납니다 라는 건데 이거는 여러분 요렇게 세트로 쓰거든요. 要 A 了 혹은 快要 A 了 혹은 就要 A 了. 여기서 A는 동사고요. 그래서 要 A 了 그러면 곧 A가 일어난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要结婚了 그러면 곧 결혼합니다. 快要结婚了 곧 결혼합니다. 就要结婚了 곧 결혼합니다. <laughs> 그럼 이 세 개의 차이점은 뭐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임박의 정도가 더 가까워오는 거예요. 要结婚了 쓰게 되면은 곧 결혼해요. 한 삼 개월 뒤. 快要结婚了 저 곧 결혼해요. 한 한 달 뒤. 就要结婚了 저 곧 결혼해요. 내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점점 더 이렇게 임박을 해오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laughs> 다 알려드리는 것 같아. 만약에 여기에서 시간사가 있어요. 만약에 나는 내년에 곧 결혼해요. 이렇게 구체적인 시간을 줬을 경우에는 이렇게 要나 就要처럼 快가 들어가 있지 않은 걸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정도부사랑 어기조사 了가 붙은 거. 어기조사 이걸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문장 끝에 붙은 了를 어기조사 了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可 A 了 혹은 太 A 了 이런 거는 그냥 세트인 거거든요. 이유가 없거든요. 네, 이럴 때는 이제 이 了는 없어도 의미 전달이 충분히 되고요. 여기는 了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了가 없어도 말이 돼요. 그래서 可 A 了 매우 이러합니다. 太 A 了 너무 이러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냥 세트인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세트인 경우입니다. A 할 때가 되었습니다. A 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면은 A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A 할 때가 되었다라는 거는 该 A 了 뭐뭐 하지 마세요 라는 거는 别 아니면은 不要 A 了 그리고 A 하지 않을 것입니다. 不 A 了. 자, 예를 들어서 该回家了 집에 갈 때가 됐어요. 别回家了不要回家了 집에 가지 마세요. 아, 我不回家了 저 집에 안 갈 거예요. 자, 요렇게 이런 경우에도 이렇게 세트로 그냥 봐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재촉, 주의 환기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런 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에이, 好了好了 아니면은 走了走了 글씨. 자, 이렇게 好了好了 에이, 그래 그래 됐어 됐어 走了走了 가자 가자 이런 것처럼 뭔가 재촉하고 약간 주의를 환기시키면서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세트로 쓰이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예문 한번 보세요. 我们好久没见了。我三天没吃饭了. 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没가 있어요. 没가 있는데 了가 보여요. 사실 우리 没가 부정으로 쓰일 때, 지금 이건 부정으로 쓰인 거잖아요. 没见 안 만난 거, 没吃饭 밥 먹지 않은 거. 이거는 있고 없고 생기고 없어지고가 아니라 그냥 부정이잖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了가 빠진다라고 배웠는데 완료의 부정에서. 근데 여기 了가 있죠. 왜 그런 거냐면은 요 앞에 보시면 好久 오랫동안, 三天 삼 일 동안 이렇게 기간을 나타내는 말이 있어요. 이렇게 기간을 나타내는 말이 있을 때는 부정의 没가 있어도 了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요거까지 해드리면 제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了의 예외적인 부분, 여러분이 그냥 세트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을 다 정리를 해드린 것 같아요. 혹시 이해가 완벽하게 안 되셨다면 두 번, 세 번 영상을 다시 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먼저 예문을 보고 그 다음에 예외적인 상황을 설명하는 그 흐름으로 가봤는데 어, 어떻게 조금 더 잘 와닿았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몇 가지 예외 상황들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는데 또 나를 혼란스럽게 하는 了를 마주했다, 그렇게 되신다면은 아마 거의 이 둘 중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첫 번째는 상황의 변화를 나타내는 거고, 두 번째는 강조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말을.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여러분이 굳이 열심히 해석을 해내지 않으셔도 문장을 이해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어, 조금 了는 어느 정도까지 정리를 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느 정도는 감으로, 또 어느 정도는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여러분이 받아들이시는 게 가장 빠르고 편하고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도 끝까지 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